공주 깊은 숲속 한 할머니가 외롭게 혼자 살고 있었어요. 하루는 요정이 놀러와 꽃씨를 두고 갔는데 씨앗이 자라 꽃이 되었고 그 속에는 작은 소녀가 있었어요. 엄마 찾기로 해라. 앞으로 너를 엄지공주라 부르마. 그날 무섭게 생긴 두꺼비가 몰래 들어와 잠이 든 엄지공주를 연못으로 데려갔어요. 예쁜 아저씨, 우리 아들과 결혼해 주겠소? 아들은 두꺼비를 익히 좋아했지만 엄지공주는 무서워서 엉엉 울었어요. 아이 불쌍해. 우리가 엄지공주를 도와주자. 착한 물고기들이 엄지공주를 구해주었어요. 물고기들아 고마워. 이번에는 풍뎅이가 나타나 숲속으로 데려갔어요. 엥? 다리가 두 개밖에 없고 날개도 없잖아. 풍뎅이는 친구들과 엄지공주를 놀리다가 훌쩍 날아가 버렸어요. 혼자 남겨진 엄지공주는 숲을 헤매다가 돼지 할머니의 집을 발견했어요. 저런, 길을 잃었구나. 어서 들어오렴. 엄지공주는 돼지 아주머니 집에서 함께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옆집 두더지 아저씨가 놀러왔어요. 두더지 아저씨는 엄지공주를 보고 첫눈에 반했지요. 엄지공주 나와 결혼해주세요. 돼지 아줌마는 기뻤지만 엄지공주는 두더지 아저씨와 결혼하기 싫었어요.
결혼하고 싶지?
쉽지 않았어요. 두더지와 결혼하면 깜깜한 땅속에서 살아야 되니까요. 이젠 예쁜 꽃들도 새들도 볼 수 없을 거야. 바로 그때 어디선가 제비가 날아왔어요. 엄지공주님 어서 타세요. 저랑 함께 가요. 제비는 엄지공주를 태워 훨훨 어딘가로 날아갔어요. 바로 요정들이 사는 아름다운 꽃나라였어요. 와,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다니. 그곳에 엄지공주처럼 작은 꽃나라 왕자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엄지공주 꽃의 여왕이 되어주세요. 고마워요, 왕자님. 이렇게 돼서 꽃나라 왕자와 결혼한 엄지공주는 그곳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